박경리, 박경리, 자, 박경리 문학관. 네, 자, 박경리 문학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박경리, 박경리의 토지, 박경리의 문학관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하동 섬진강, 네, 하동 섬진강, 네, 자, 생명, 생명이라는, 네, 하동 섬진강, 네, 박경리의 문학관, 네, 자, 박경리 문학관, 네, 아, 버리고 갈 것만 남아서 참 홀가분하다. 네, 자, 박경리의, 박경리 선생님의 동상이네요. 자, 박경리, 자, 문학관, 네, 박경리 문학관입니다. 네, 자, 안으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경리 문학관. 박경리 문학관은 소설 토지, 토지 배경인 하동군 악양면 평사리의 작가 박경리의 삶과 아, 문학을 되새기고 기억하고자 이천십육 년에 건립되었습니다. 네, 자, 천구백육십구 년에 집필을 시작하여 천구백구십사 년에 탈고한 대하소설 토지, 토지가 만 이십오 년의 창작 기간을 거쳐 완성된 토지는 원고지 약 삼만 일천이백여 장, 전체 오 부 이십오 편 삼백육십이 장의 규모로 약 육백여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네, 박경리 문학관은 일제강점기에서 해방과 전쟁을 관통한 작가 박경리의 삶과 사반 세기에 걸쳐 이루어낸 생명의 창조물 토지를 담아낸 공간입니다. 네, 자, 안으로 들어가서 관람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 글기둥 하나 붙들고 여까지 왔네. 네, 자, 글기둥 하나 붙들고 여기까지 왔네. 자, 안내 책자를 하동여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하동군, 하동군, 네, 토지, 토지의, 아, 대하소설 토지의 원본이네요. 네, 자, 대하소설 토지, 토지의 원본입니다. 네, 아, 이렇게 원고를 직접 집필하신 모습이네요. 네, 아, 아, 토지. 대하소설 토지. 네. 자, 박경리 선생님의, 예, 문학세계. 예. 아, 아, 현대 문학. 네. 자, 이렇게 많은, 네, 중장편 소설도 많고요. 네, 아주 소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아, 예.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네. 네. 자, 예. 아, 한번 쭉 돌아보면서 이제 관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직접 토지, 토지를 집필하신, 아, 집필하신 것이네. 네, 네, 토지, 네. 자,
소설 읽으신 분들은 요거 사진 하나 찍어가시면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장비 인물이 인생이 되기 때문에
아, 토지 등장한 인물 관계도, 네, 네, 자, 토지 관계도, 인물, 네, 네, 자, 아, 자, 삶이, 삶이 지속되는 한 끝나지 않는 이야기, 토지, 네, 토지입니다.
요거 하나 딱 해놓으면, 예, 예. 그다음에 소설 읽으니까 또
네, 자, 오부작으로 한 토지, 네,
그나마
박경리 토지, 네, 아, 네, 아, 아, 이렇게
이것도 찍어. 깜깜해 불 있는데도 그래야 되겠지?
토지 인물의, 토지 인물의 활성도, 네, 자, 토지 인물의 활성도 이렇게 사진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
네, 자, 네, 네, 여기 관리하시는 분이 계신데, 네?
아, 괜히 이야기하시는
아, 저, 그러지 마요. 저, 저 선생님 큰일 나겠네. 여기, 여기 소장님 계신데.
우리 팀들 빨리 오라는 소리야.
아, 그래요? 네네. 자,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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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딴 데 들릴 때 있대 빨리.
네, 아, 토지에, 아, 아, 네, 아, 토지. 네, 박경리의, 자, 박경리 문학관. 네, 오늘, 자, 하동군에 있는, 자, 박경, 박경리의 토지, 토지 문학관을 삶의 문학. 네.
어렸을 때부터 뭘 적었나 봐.
자, 이렇게 천구백이십 년 어렸을 때,
그지? 핸드폰 들고 있는 것 같아.
어릴 때부터 뭘.
천구백사십 년대. 네, 자, 여기는, 여기는 결혼했을 때 사진이고요. 아, 이렇게 성자기, 천구백육십 년, 이렇게 박경리 선생님의 성자기를 닮았네요. 네, 자, 성자기를 닮아놨습니다. 아, 네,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아주 대하소설의 박경리 선생님의 작품들과 성장기를, 예, 담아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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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예, 박경리 선생님이 직접 사용하시던, 네, 도구입니다. 네, 담배도 있고요. 담배도 피우신 거 봅니다. 예, 커피, 커피 축축이도 있고요. 네, 자, 이렇게 직접, 직접 사용하신, 네, 앨범, 앨범도 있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박경리 선생님의, 네, 집필했던 평상시에 입던 옷이 있고요. 예, 재봉틀도 있고, 네, 자, 박경리 문학관. 박경리, 박경리 문학관, 네, 박경리 문학관, 문학관을 자, 리뷰해 드렸습니다. 네, 자, 이렇게 박경리 선생님의 문학관 이렇게 잘 꾸며놓은, 자, 조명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자, 아주 잘 꾸며놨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잘 꾸며놨습니다. 네, 굴다리도 만들어 놓고요. 자, 아, 여기 아주 한 장의 사진이 나오는 곳입니다. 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우리 유친님께 감사드리고요. 네, 자, 박경리 문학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사랑의 동전, 박경리 문학인들 사랑의 동전, 동전을 던져가지고 절구에 넣는 사랑의 동전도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박경리 문학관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아, 유친님께 다시 한번 더 감사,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